본명,
정혜선.
취미,
음악 감상.
키, 외모 중 콤플렉스는?
163. 없어요. 어? <laughs> 너무 많아서 그냥 없어요.
네. 아, 네.
<laughs>
나의 매력 포인트는?
눈웃음. 예, 전 정다빈이라고 해요. 혁이 씨 애인이고요. <laughs> 잘 어울리죠? 내가 원래 그런 싹퉁머리 없는 애들 군기 잡는 데 선수잖아. <laughs> 고소? 동물학대죄? 너 말 한 번 잘했다. 혹시라도 내가 좋아진다면 그것도 꼭 알려주세요. 괜히 자존심 상한다고 속으로 숨기고 그러지 말고요.
2004 SBS 연기대상 뉴스타상.
예, 정다빈 씨. 네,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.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고맙고요. 마지막으로 부족한 저에게 넘치는 사랑 주시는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예.
이제 저예요. <laughs>
반갑습니다, 정다빈 씨.
네, 안녕하세요.
실제로 보니까 굉장히 이쁘시네요.
아, 감사합니다. 화면에선 별로 안 예뻤나 보죠?
아유, 네, 한방 먹었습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 오늘 의상도 의상이지만 굉장히 얼굴 중심으로 타이트하게 많이 찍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
네. 컨셉이 이렇게 막 웃는 거라서 저한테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. 제가 원래 잘 웃어서.
저희가 그 풍부한 표정 연기를 좀 보고 싶어요.
어쩜 좋아.
그냥 간단하게 특유의 악녀 연기 표정. 이 바람 피고 있는 남자친구를 현장에서 목격했다. 남자를 목격했어.
야, 바람 폈어?
너무도 배가 고픈데 여기 요 앞에 맛있는 음식이 딱 있는 거예요.
네.
<laughs> 너무너무 기다리던 사람에게서 전화가 걸려왔다.
<laughs> 네. 여보세요? <laughs>
3일 동안 밤을 꼴딱 새서 너무 졸리고 피곤하다.
이러고 있을 것 같아요.
거금을 들여서 파마를 했어요.
네.
근데 스타일이 정말 마음에 안 들 뿐 아니라 머릿결도 상했어요. 눈을 딱 떠보니까 지금 이곳이 물빛이 정말 투명한 바닷가예요.
네. 네.
여기가.
네.
단순하게 즐거워하는 그 천진난만한 표정. 아마 이게 다빈 씨한테 제일 쉬울 거예요.
아! <laughs>
요즘 정다빈 씨 하면 정말 최고의 인기몰이에요, 그쵸? 사람들이 왜 정다빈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?
<laughs> 아, 글쎄요. 저 그냥 편안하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? 편안하고 뭐 그냥 귀엽게 나오니까 화면에 그냥 귀엽다고 이렇게 많이 좋아해 주신 것 같아요.
정다빈을 딱 한 단어로 표현을 한다면?
향수!
향수.
네.
왜요?
아, 제가 이렇게 기분 좋은 향이 있잖아요.
네.
그리고 아침에 딱 이렇게 향 딱 이렇게 뿌리고 나가면 하루 종일 기분이 좋잖아요.
네.
그래서 그렇게 기분 좋은, 저 보면은 기분 좋으시라고. 그런 기억에 남고 뭔가 이렇게 추억도 되고 그런 게 향수가, 향기가 좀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. 향기, 향수 뭐 이런 거.